송파구 장지동에 속하는 송파 위례, 송파더센트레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는 2013년도에 준공되었고요. 1139세대 총 12개 동, 최고층은 25층까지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당 단지는 위례인데 송파 위례에 속하고요. 이제 배정학구는 단지 맞은편에 있는 서울 송례초, 송례중학교로 배정받습니다. 해당 단지는 송파구에 속하기 때문에 송파구에 주소지를 두면서 준신축급 단지에 거주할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송파구에 주소지를 두면 서울 청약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서울 청약 분양 공략하는 분들은 송파구 장지동에 속하는 송파더센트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지가 이제 준공된 지 한 12년 차 정도 됐기 때문에 약간 노후도는 있습니다. 그래도 송파구에 속하고 단지 맞은편에 또 초등학교, 중학교 위치에 있어서 학군도 안정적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 준공된 지 12년 정도 됐기 때문에 이런 단지 내 노후도 정도는 조금 감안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21평형을 전세 6억 원대에 거주할 수 있고요. 지금 송파구 같은 경우는 이 정도 준신축이다 하면 25평형이 전세 8억 정도 하고 있습니다. 약간 파인타운 정도 이제 컨디션을 생각하면 되는데, 파인타운의 25평형이 전세 7억 정도, 7억에서 8억 정도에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송파구에 거주하면서 좀 가성비까지 챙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더센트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21평이더라도 방 2개, 화장실 1개, 계단식 구조니까요. 신혼부부나 2인 가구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